위닉스 뽀송 제습기 이십 리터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습기 일왕인 위닉스 뽀송 제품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빠르게 제습하고 실내 건조까지 가능한 제습기를 찾고 계시다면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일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오십칠만 구천 원인데 십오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일만 이천팔백칠십 원과 와우 회원이시면 즉시 할인 이만 천사백오십 원, 와우 전용카드 즉시 할인 칠천오백 원까지 더해서 단돈 삼십팔만 칠천백팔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오십칠만 구천 원짜리 위닉스 뽀송 제습기를 단돈 삼십팔만 칠천백팔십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구만 천팔백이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위닉스 뽀송 제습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력한 제습 성능으로 집안이 뽀송뽀송해져요. 위닉스 뽀송은 하루 최대 십이 리터, 십팔 리터, 이십 리터까지 습기를 쫙쫙 빨아들여요. 장마철에 집안이 꿉꿉할 때 켜두면 금방 실내 공기가 산뜻하게 변하는 게 느껴져요. 특히 실내 빨래 건조할 때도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두 번째, 조용하게 돌아가서 밤에도 신경 안 써도 돼요. 작동 소음이 낮아서 밤에 방이나 드레스룸에 켜놔도 거의 신경이 안 쓰여요. 잠 잘 때도 거슬리지 않아서 숙면에 방해가 안 돼요. 세 번째, 이동이 너무 편해서 집안 어디든 자유롭게 써요. 바퀴랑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거실, 방, 드레스룸 등 필요한 곳마다 쉽게 옮길 수 있어요. 예전엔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 힘들었는데 위닉스 뽀송은 손쉽게 이동 가능해서 정말 편해요. 네 번째, 대용량 물통과 연속 배수로 관리가 간편해요. 십이 리터 모델은 삼 리터, 십팔 리터 모델은 육 점 오 리터 대용량 물통이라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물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멈춰서 물 넘침 걱정도 없어요. 연속 배수 호스만 연결하면 물통 비울 필요도 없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딱이에요. 다섯 번째, 에너지 효율이 좋아서 전기요금 걱정 덜해요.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이 많아서 전기요금 부담이 확실히 줄어요. 인버터 모델은 습도에 따라 자동으로 세기를 조절해서 더 절약되고 장시간 켜놔도 부담이 적어요. 여섯 번째, 공간 맞춤형 용량 선택이 가능해서 우리 집에 딱 맞게 쓸 수 있어요. 십이 리터 모델은 원룸, 자취방 일 인 가구에 딱이에요. 사이즈가 작고 컴팩트해서 좁은 공간에도 부담 없이 놓을 수 있고 의류 건조 모드도 따로 있어서 빨래 마르기에도 좋아요. 십팔 리터 모델은 이십 평대 거실이나 넓은 방, 가족이 함께 쓰는 공간에 추천해요. 하루 십팔 리터의 강력한 제습력과 육 점 오 리터 대용량 물통, 내부 자동 건조 기능까지 갖춰서 넓은 공간도 금방 뽀송하게 만들어줘요. 이십 리터 인버터 모델은 대형 평수나 습기가 심한 공간 혹은 스마트폰 앱으로 원격 제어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아요. 인버터라 전기 절약도 되고 앱 연동으로 외출 중에도 제습기를 켜고 끌 수 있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실제로 써보니까 집안 습도가 확실히 잡히고 빨래도 빨리 마르고 공기가 산뜻해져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제습기 고민 중이라면 위닉스 뽀송 집 크기에 맞게 골라서 쓰면 더 만족할 거예요. 이상으로 초특가 위닉스 뽀송 제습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위닉스 뽀송 제습기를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